아, 오늘은 모든 문제의 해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아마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표적을 구했다는 것으로 보아서 이번에는 그 어떤 기적 없이 온전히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무리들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왜 구원자이신지에 대해서 말씀으로만 무리들을 가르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기적이 없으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판단하려고 했는데 예수님이 기적은 보여주시지 아니하시고 계속 말씀만 들려주시니까, 증거하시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비판하고 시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기적 없이 말씀만 증거하고 계시는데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여와서 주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말씀, 하루 종일이 아니라 여러분 하루 이틀이 아니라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무려 삼 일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말씀 듣는 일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구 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느라 삼 일 동안 사람들이 먹지 못한 사람들이 무려 장정만 사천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사천 명이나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에 여자와 아이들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삼 일 동안 먹지도 아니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 문제가 벌어지죠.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연거푸 계속 나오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고 있는 그 수많은 무리들이 먹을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먹지도 아니하고 예수님의 지금 말씀 듣는 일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 시간에 많은 목회자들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말씀으로 해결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가르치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말씀으로 돌아가면 복잡한 문제가 단순해진다고 증거를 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해결된다고 많은 목회자들이 강조하고 여러분 실제로 말씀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데, 말씀 가운데 있는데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무리들을 한번 보십시오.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데 먹지 못해서 삼 일 동안 지금 굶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문제가 문제가 되는 것은 해결 방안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문제가 있는데 답이 있으면 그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의 과정일 뿐이죠. 문제가 있는데 그것을 풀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고 우리에게 힘듦을 주는 거예요. 답이 있으면 그건 저희 더 이상 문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문제, 우리가 두려워하는 문제는 내가 그 문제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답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인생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들의 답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정답이 되시기 때문에, 해답이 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정답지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라고요. 여러분 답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답을 가지고 있으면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성장의 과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문제를 다 여태까지 다 해결해 주셨고 앞으로의 문제들도 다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정답. 예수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년이 오고 이천이십오 년도가 오고 그 이상의 문제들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걱정이 없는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삼 일 동안 먹지 못하고 있을 때에 무리들이 먼저 배고프다고 난리치지 않았어요, 여러분. 보세요. 성경에서 무리들이 저 예수님, 우리 배고파 죽겠는데 먹을 것 좀 주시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예수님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았는데도 예수님이 먼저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그들이 먹지 못함을 보고 그 문제에 예수님 스스로가 대안이 되어 주신 거예요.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개인의 삶도 힘겨워 죽겠는데, 여러분 자녀들의 문제, 가족들의 문제, 여러분 켜켜이 쌓여 있죠. 직장에도 문제가 있고 교회에도 문제가 있고 내가 있는 그곳에 문제투성입니다. 그런데 나라까지 시끄러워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감당할 수 없어 생기는 문제들을 여러분 그 문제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계속 걱정하고 계속 힘들어하면 여러분 그 문제에 빠져서 질식해버리고 말아요. 이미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 나와 우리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대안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더 큰 믿음의 발판으로 삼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문제 가지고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 여러분 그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단계 더 성장할 수가 있게 돼요. 어저께 어떤 청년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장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이 청년은 직급이 좀 더 높아지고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많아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나를 칭찬해 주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해 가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성장의 기준을 삼았습니다. 자, 그랬습니다. 성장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을 더 많이 느끼고 예수님의 뜻을 더 많이 우리가 깨닫고 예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그것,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것이 바로 성장이다. 그것이 바로 자라는 것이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쓰고 있는 것이 적든지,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그 사람이 고귀해지는 것이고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음의 영향력이 나타나는 것이다. 할렐루야. 제가 그렇게 얘기해 놓고 난 다음에 정말 그렇더라고요. 제가 했던 그 말을 저 자신에게 적용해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 시간만큼 성장해 오고 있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을 믿는 그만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여러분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야곱에게 식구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에게 식구가 많아지기 시작, 가축과 재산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라반과 그러자 라반과 라반의 아들들의 안색이 좋지 않게 되었어요. 야곱에게 라반이 공공연하게 협박하기 시작해요. 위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에게 도움이 되고 은혜가 되었던 라반과 라반의 아들들이 이제는 문제가 되었고 위협이 되었던 것이, 그때 야곱이 그의 아내들 레아와 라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문제는 감당할 수가 없고 현실은 무섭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대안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답이 되어 주신 하나님께서 야곱과 야곱의 가솔들과 야곱의 가축들을 무사히 라반의 집에서 건져내 주시지 않습니까? 심지어 가나안 땅에 무사히 들어가게 하시고 야곱의 어, 에서의 손에서도 지켜주시고 세겜에서도 지켜주시고 큰 기근과 가뭄에서도 이 야곱과 야곱의 자녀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다고 그랬어요. 내가 가는 그 길이 사망의 아골 골짜기라 할지라도 두렵지 않다라는 것. 여러분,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수많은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그 군대가 나한테는 문제가 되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홍수가 범람해도 온 세상을 덮쳐도 기도하는 자에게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어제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마스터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구하고 찾고 집중하는 자에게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주림과 가람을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예수님만을 유일한 정답 삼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분명히 정답 되시고 해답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무릎을 탁 치면서 역시 예수님 한 분만 있으면 돼, 이런 고백이 나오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